특성화고 학생을 위한 전용 진학 바이블이 나왔다? 특성화고 학생을 위한 진학 바이블! 점점 증가하는 특성화고의 대학 진학률. 하지만 특성화고의 대학 진학 정보는 그야말로 사막에서 바늘 찾기. 특성화고 진학 관련 정보를 일일이 찾자니 효율이 떨어지고 정보 부족으로 인한 진학 상담 고민. 이 책 하나면 문제없죠.
아, 그래서 대체 특성화고 학생을 위한 진학 바이블이 뭐냐고요?
말 그대로 특성화고 맞춤형 대입 전형과 핵심 정보가 수록된 도서로 주요 대학의 특성화고 특별전형 정보부터 선취업 후진학 및 학생부 관리 비법까지 한 권에 담은 책입니다. 그럼 이제 책의 구성에 대해 살펴볼까요? 일 장과 이 장에서는 대입 전형과 학생부에 대한 설명이 수록되어 있어 특성화고뿐만 아니라 일반고에서도 참고할 수 있는 대입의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삼 장에서는 본격적으로 특성화고 특별 전형에 대해 다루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일정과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에 대해 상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및 국공립대학의 수시, 정시 전형으로 분류하여 각 학교별로 지원할 수 있는 학과와 방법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각 학년도의 경쟁률부터 입결까지 와우! 사 장에서는 주요 대학의 선취업 후진학을 위한 다양한 재직자 특별 전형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선취업 후진학과 관련된 대표적인 궁금증을 해소해주는 파트도 수록되어 있답니다.
아, 이 정도로 자세하다면 특성화고 반별로 필수 도서 아닙니까?
맞습니다. 다가오는 입시철마다 다양한 스펙트럼의 학생들로 진학 상담과 전략 수립이 고민이시라면 특성화고 학생을 위한 진학 바이블로 특성화고 진학 상담 고민을 끝내보시는 건 어떨까요? 특성화고 맞춤형 대입 전형 가이드북 특성화고 진학 바이블.